장인을 만나다의 김찬혁입니다. 일단 오늘 첫 화로는 대한민국의 바닥 철거 시공의 장인을 오늘 한번 모셔봤는데요. 어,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인사 한 번만 해주시고요.
안녕하세요.
네.
대한민국 예, 바닥 철거 장인입니다.
네, 혹시 바닥 철거하신 지는 지금 경력이 몇 년 정도?
지금 횟수로는 칠 년 정도 됐고요.
아, 칠 년 정도.
네.
바닥, 아파트부터 공장, 고속도로, 대로변, 그냥 바닥이란 바닥은 다 철거를 어, 해주신 어, 바닥 시공의 장인 최원휘 씨랑 한번 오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그 현장에 도착하기 전에 이제 아침을 이제 사서 가는데, 장인님은 이제 늘 이제 아침은 챙겨 먹고 일을 하시는 편이신가요?
아침은 거의 거르는 편이고요. 점심도 거르고 일할 때가 많아요. 시간에 쫓기는 일이다 보니까.
음, 거의 밥을 못 먹고 그냥 일에만 집중을.
네. 그렇죠. 아파트 공사는 다섯 시 전까지 이제 끝을 내줘야 되기 때문에 소리가 그 이후엔 나면 안 돼요.
아...
오늘 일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.
지금 현재 공사 현장에 와 있는데, 오늘의 그 장인 씨, 장인님, 그 지금 이거는 어떤 현장이에요?
네. 아파트 현장이고요.
네.
네, 마루가 이제 거실하고 주방에 깔려 있는. 근데 좀 정신이 없어요. 지금 다른 이제 공정이랑 겹쳐가지고.
네, 됐고, 일단 그 여기 사시는 분이 새로 이제 이사를 오시는데, 이제 새롭게 인테리어를 하기 위해서 어, 바닥을 철거하는 현장입니다. 장인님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형, 많이 지쳐 보이는데?
그
야, 살 빠졌어, 네.
다이어트 하고 싶으신 분들 아세요. 입맛이 없습니다. 이거 지금 밥 먹고 또 오후 작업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김찬혁의 장인을 만나다.
일을 하러 왔으면은 형 일을 좀 하고, 예? 앞에 샌딩하고 막 이러면은 좀 걸리적거리지 말고 좀 빨리빨리 이렇게 나와주고 좀 해야죠. 이렇게 해도 해도 이거는 그죠? 네.
형 근데 돈 받고 하는 일이니까.
아, 씨발 얼마 안 줘.
어, 그, 형 다들 열심히 <laughs> 다들 열심히.
와, 씨. 아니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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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고 있어.
또 또
이거 끼고 있어.
오늘
마스크.
아니 이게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? 아, 뭐 불만 있으면은 불만 있으시면은 예, 말씀하셔도
적 아니야. 적성에 너무 많네.
할만하죠?
네, 적성에 많네. 이거 어떻게 어떻게 쓰는 거였지?
형 화이팅하고 나는 갈게.
밥도 씨. 어, 그 원신이 간다 그래서 일 층 좀 마중 갔다 와도 될까요?
그럼 그냥 간다.
어. 애들한테 안부 좀 전해줘.
빨리 빨리 해요, 빨리.
아, 예. 여기 있는 포대가 오늘 한 이제 작업량들, 마루 작업량이고, 오늘 어떻게 거의 지금 마무리가 됐죠?
예, 이제는 이제 끝났습니다.
아, 지금 밖이 너무 추운데 어, 어떻게 오늘 어떠셨어요? 여러분, 그 세상에는 진짜 쉬운 일이 없다는 거를 다시 한번 깨우치는 하루였습니다. 아, 진짜 이런 거 안 줘도 되는데 진짜. 아, 아,
그래도 노동의 대가는 당연히 받아야 되는 거예요.
아 이런 거 좀 부담되는데 그냥 도와줄라 한 거지. 저 씨.